대한민국 비즈니스의 신세계가 시작되는 곳 광명 소아지구의첫 복합지식 문화 타워 광명지 타워 복합지식 문화 타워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광명의 가장 위대한 투자 중심에 서 있는 광명지 타워 복합지식 문화 타워는 새롭게 변화하는 서남부의 대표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광명 G 타워 복합지식 문화 타워의 프리미엄 7 k t s 광명역과 서부간선도로 서해안도로 제2 경인고속도로 광명 수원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신안산선 월곶 평교선의 착공 예정으로 멀티 교통망을 형성하여 수도권 서남부 교통의 중심이 됩니다. 대규모 지식산업센터는 물론 중앙대 건강검진센터와 멀티플렉스 영화관, 대형 볼링장과 어린이즈 키즈카페까지 원스톱으로 설계되어 새로운 프리미엄을 선사합니다. 연면적 약 15만 6천 412.95 제곱미터의 서남부 최대급 규모의 거대한 스케일을 자랑하며. 광명 최초의 트윈타워형 지식산업센터로 새로운 명품 생활권으로 떠오를 것입니다. 지상층별 옥의 휴게공간 설계로 쾌적한 업무 환경과 삶의 여유와 휴식을 제공하며 지하 4층에서 지상 5층까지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적용되어 보다 편리한 업무가 가능하며 여유로운 주차 공간으로 업무의 쾌적성을 높입니다. IT 기업을 위한 소형 호실에서 제조형까지 업종에 맞춰 다양한 평형을 선택할 수 있는 맞춤형 평면 설계로 명품 프리미엄을 만날 수 있습니다. 광명 G타워 복합지식문화타워는 안양천과 인접해 있고 차량 7분 거리에 광명 코스트코와 이케아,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위치하여 명품 생활권을 자랑합니다. 지식산업센터를 초월하는 복합지식문화타워의 탄생, 광명 G타워 복합지식문화타워